Potluck party 준비 중. 제가 샐러드 담당이거든요. Potluck 가려고 출발 중. 날씨가 꾸리꾸리하네. 꾸리꾸리. 카메라에 비치니까 이상. 아이키아에서 뭐 샀어요. 친구 주려고. 여기 가방에 먹을 것도 들었고. 지금 콘도 가거든요, 친구 집에. 아주 재밌겠죠? Potluck party. 신기하게 생겼어. 저는 집에 살아서 이런 거 잘 못 봐요.
오, 잘 되는데?
와.
오, 좋은데?
언니, 치즈 가는 날이 오다니.
어! <laughs> 어, 너무 다 왔어.
오케이? 어, 진짜 괜찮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적응됐어? 이리 왕. 귀엽다.
알았어요? 예쁘게 잘했네.
나 그냥 집에서 그냥 먹을 때 이렇게 먹어서.
왕.
아, 너 안 썼구나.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는데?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어, 분위기 진짜 좋다.
오케이.
와, 찍었어.
에?
아, 예쁘게 나와.
예쁘게 나와요, 언니.
어, 분위기 있다. 화이트 색상이 참 좋은 것 같아.
음.
항상 예쁘게 나와.
찍었죠? 아이고, 여기서 놀고 있었죠? 응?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여기서 놀고 있었어? 응? 이제 놀러 가자. 나도 투, 나도 트루도.
이거 트루도야 뭐야?
퍽 트루도라고 써있잖아.
트루도 시위해?
어.
이거 빨리 찍고 올라가자.
응?
이탈리아는 또 오페라가 또 이렇게 전통이잖아.
아, 차가. 어. 네.
Nessun dorma 이런 거.
이게 다야? 잠깐. 매뉴라이프 센터. 아, 저거구나. 오케이. 여기서부터 근데 저까지 끝까지지 다.
어, 다.
엄청 커.
이 층이 다 이게.
아, 오케이. 근데 이게 우와, 뭐야?
이거 마눌라이프에서 뭐 하는 건가?
아, 그런가 봐. 와, 진짠가 봐.
목마를 때 여기 오면 되겠다. 저도 지금 미술 전공이잖아요.
와. 네.
이런 걸 좀 보고 배워야 돼요.
제가 sculpting을 많이 하죠.
어?
제가 sculpting 많이 하죠.
오, 이거는 강아지다.
어, three dog head.
블루베리가 세 개야. 몸은 하나인데.
어, 어, 저기 또 있다. 저긴 castle. Castle도 있죠. 어, very funny. 어.
이런 거는 하나 만들려면 기본적으로 얼마나 오래 걸려요?
어떤 거야? 이런 castle이야?
이 정도 디테일로 얼음으로 만들려면
이 정도 디테일로 얼음으로 만들려면 two weeks?
이 주?
어.
냉동고에서 작업을 해야 되잖아.
Two weeks. 근데 더 짧게 걸릴 것 같아.
일 층에는 이렇게 카페가 있는 거예요.
어, 이 층은요?
이 층에 이제 재미가 있어요.
어, 위에 왜 냄비가 이렇게 막, 이거 비싼 냄비인데, 이거?
이것도 청국장 그거거든요. 이탈리아 스타일.
와, 이거 비, 뭔데요?
이게 Easter 케이크. 파르, Parmigiano Reggiano. 예?
예?
Parmigiano Reggiano. 이거 써있잖아.
네.
아, 이거 얼마야?
<gasps> 우와, 진짜 비싸겠다.
이게 안에를 봐봐, 안에를 봐봐.
우와, 우와, 우와.
Parme, Parmigiano Reggiano.
대박 커. <gasps> 얼마나 오래된 거야?
이천십이 년 써있네.
이천십이 년? 와.
신문지를 이렇게 많이 먹네.
오, 올리브오일.
역시 치즈의 나라. Quadratini.
부라타 치즈가 있잖아.
저거 봐봐. 저거 먹으면은 진짜 화장실에도 안 가겠다.
왕피자. Very very huge. 레몬이 유명한 거 몰랐?
가격이 굉장히 명품이죠.
네. 그것도 하나예요. One unit. 오케이?
하나?
야! One unit. 이건 one unit에 팔십칠 달러. 어, 굉장하죠? 이게 내가 받은 beer가 뭐야?
짠. 이거는 이탈리아 스타일. 약간 쓰네.
와, 여기 이탈리아 같아요.
내 거는 약간 과일적인 fruity.
그럼 우리 바꿔요. 제가 floral인 줄 알았는데요. 아까 floral.
Floral 이탈리아 bitter 여기 있잖아요. 이게 바로 쇼팽의 발라드죠.
아, 진짜.
따라라라라라. 쇼팽 발라드. Number one인가 two인가 기억이 안 나. 자,
그림 누가 그렸지? 왜 나는 안 참여시켰지? 내가 이런 거 진짜 잘 그리는데. 알지?
가만히 있어?
달고나도 파네. 맛있는 것 좀 사갈까? 깐초.
Dude, I, I had these in Korea for like a dollar.
붕어빵. K-Town, Old K-Town 처음 와봐요. Old K-Town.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크리스티.
와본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냥 뭐 여기 두루두루가 다.
근데 어디가 뭐 크게 뭐 없는데? 코리안타운 살짝 죽었어?
아니 가면 계속 한식당이 조금씩 나가 나와.
어, 어느 쪽으로? 아, 여기 호두과자 있네, 저기.
어.
호두과자 공장. 아주 유명, 유명하대요. 오늘 좀 추워서 입이 얼었어요.
이게 다 오토메이션이거든요.
<laughs> 예. 아저씨, 너무 잘해요.
이게 얼마야?
일을 최고예요. 우리 아빠도 빨리빨리 잘하는데.
Vertical로 찍어야 됐나?
또 왼쪽에 보면 엽떡이 있죠.
어디요? 아, 여기 엽떡이요.
네. 그리고 또 길 반대편에 반대편에 보면 또 청춘 핫도그라고.
예. 청춘이요.
토론토에도 매점이 한, 한 다여섯 개 있죠?
주인이세요?
저는 태어나서 가본 적이 없어요.
<laughs>
보기만 했어요.
그래서 아저씨가 바쁘게 움직였구나.
진짜 맛있겠다.
호떡 가자! 먼저 먹는다고?
먹는 걸 찍어야지 좀 멋있지 않나? 아니, 약간 먹는 거?
응. 괜찮아. 그냥 이렇게 할래.
우리가 지금 어디죠?
리버데일 파크.
야경이 굉장히 멋있다는 토론토 다운타운의 스카이라인.
네, 저기 씨엔타워도 있고요. 저기 씨엔타워도 있죠. 저기, 저기, 저.
씨엔 타워의 씨엔이 무슨 뜻이에요?
캐나다 National.
오,
<laughs>
솔직히 모를 줄 알았는데.
You know everything? 그리고 여기 예쁜 카페도 있죠.
어, 저기는 또
가본 적 없는 예쁜 카페.
너무 예쁘네요.
Skater boy.